똑같이 해놓고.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두 배는 눌러서 두 배.
네, 안녕하세요. 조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점검할 차량은 싼타페CM R엔진입니다. E-VGT. 지금 이 차는 지금 엔진 경고등, 엔진 출력 부족으로 입고하셨는데, 일단 엔진 경고등, 어떤 경고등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EVGT 제어 범위 벗어남, 연료압력 조절기, EGR 쿨러, VGT 액츄에이터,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 <clears throat> 점검하는 순서는 이럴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지금 VGT 액츄에이터를 먼저 점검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VGT 액츄에이터 점검해 보겠습니다. 지금 EVGT 저희 터보 컨트롤이죠. 터보 boost control 액츄에이터인데, 지금 터빈 뒤쪽에 있습니다. 터빈 뒤쪽에 여기서는 안 보인다. 밑에서 내려야 되는데, 지금 이 차를 보니까 연료 호스, 연료 리턴 호스입니다. 연료 리턴 호스. 지금 이 연료 리턴 호스가, 연료 리턴 호스 누유가 좀 보이고요. 연료가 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지금 연료가 지금 새고 있는 차. 리턴 호스는 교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밑에서 차를 떠서 액츄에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차를 떴는데 경유입니다. 경유. 지금 아까 그 호스에서 지금 연료가 지금 샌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보이는 게 지금 액츄에이터입니다. 저게 지금 터보 액츄에이터가 보이는데, 일단 점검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스코프로 확인하는 방법도 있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탈거해서 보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이 차는 기어가, 액츄레이터 기어가 이렇게 망가지는 경우도 많은데, 이 차는 몇 번 해보니까 이 차는 모터가 무거운 게 좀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분해를 해서 모터 무거운지 가벼운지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액츄레이터 분해하겠습니다. 일단 분해해 보겠습니다. 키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키를 빼고 10mm 볼트 4개 있습니다. 이게 4개. 10mm 볼트 4개 풀어주면 분해가 됩니다. 네, 제가 지금 분해했습니다. 분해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모터가 굉장히 좀 무거운데, 모터가 이 정도면 굉장히 무겁습니다. 지금 속도가 굉장히 속도가 굉장히 느린데, 리턴되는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이거는 지금. 자, 다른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 리턴되는 거 한번 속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정상으로 지금 작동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이거는 뚜둑 소리도 나고 무겁습니다. 보통 이게 이제 망가지는, 액츄레이터 망가지는데, 액츄레이터 망가지는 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지금 잘 보면 잘 보이나? 지금 이렇게 분해해보면 이렇게 지금 기어가 망가졌습니다. 얘는 지금 이거는 이렇게 기어가 이렇게 망가지는 경우, 기어가 망가져서 이제 얘가 이제 넘어버리는 거죠. 기어가 망가지는 경우가 있고요. 기어가 망가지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요 안에 모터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터가 무거운 것들, 지금 이거는 지금 이 차량은 지금 모터가 무거운 거죠. 모터가 터보고요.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이렇게 장착이 되면 이렇게 장착이 되죠. 네. 그래서 얘를 분해를 해서 액추가 무거운 건지 터보가 무거운 건지, 그래서 터보가 문제가 없으면 액추에이터만 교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차는 지금 터보에는 문제 없고 지금 액추에이터의 모터, 지금 이 모터입니다. 여기가 이 모터가 무거워서 지금 엔진 경고등 들어온, 엔진 경고등 차량 출력 부족 나온 거죠. 경고등 뜨고 해서 액추 아직 부품이 도착 안 했는데 부품 도착하는 대로 장착 바로 하겠습니다. 부품 조립하고 시운전까지 마쳤습니다. 뭐 차는 출력은 아주 잘 나오고요. 네, 엔진 경고등도 없습니다. 오늘 싼타페 CM 엔진 경고등 차량 출력 부족, VGT 액츄에이터 모터 무거움으로 나온 거죠. 그래서 단순 교체해서 마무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